네, 한국의 성지를 찾아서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또 겨울이라고 여행도 가지 못하고 집안에서 많이 답답하셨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륜 랜선 성지순례 해서 오렌지 오륜 랜선 성지순례. 오늘 가게 될 곳은 어디냐? 대한민국에서도 기독교 인구가 무려 90%, 몇 퍼센트요? 90%나 되는 지역을 우리가 가보도록 하겠어요. 사실 대한민국에서 기독교 인구가 20%거든요. 그런데 이 지역만큼은 기독교 인구가 무려 90%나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수많은 기독교인들과 수많은 기독교 리더들을 세우는 곳이 바로 이 지역이라고 하는데요. 정말로 중요한 도시, 여기가 어디냐? 바로 전라남도 신안 증도입니다. 우리가 그 증도로 지금부터 가보도록 할 텐데요. 증도에 가서 누구를 만날 것이냐? 여러분들 이 찬양 아실 거예요. 하늘의 밀알되어 썩어지리니, 이 찬양 아시죠? 정말 하늘의 밀알이 되어서 살다가 가셨던 문준경 전도사님의 기념관을 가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 가서 그분이 어떻게 사셨고 어떻게 순교를 하셨는지 그걸 한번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전라남도 신안 증도로 지금부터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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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가.
오렌지. 오렌지.
그리고 소세지랑 떡이랑 있는 거. 근데 처음에 소떡소떡이 나왔을 때는 못 먹어봤지. 왜냐면 그때는 제가 이스라엘에 있었어가지고, 네, 못 먹어보고 나중에 한국에 들어와가지고 띠리디디 띠리띠띠띠띠.
내 이름은 박원설 목사죠.
띠리디리디디디띠 띠띠띠 띠리디디디. 별로 인정하지 않아요, 진짜. 이게 방송이랑 그리고 내가 앞자리에 있을 때만 그래가지고서는 나는 약간 조금 사역형 too much talker지, 저는 원래 평소에 그렇게 말을 많이 하진 않습니다. 저는 좀 약간 과묵한 스타일.
디리디디.
이걸 우리 DM만 보나?
그건 모르죠.
그래? 야, 이게 굉장히 좀 정치적인 질문이야, 이게. 솔직히, 진짜 솔직히 얘기할게요. 진짜 솔직히 얘기하면은 의지가 되는 사람이 있어요. 의지가 되는 사람. 우리 청년국 안에서도 의지가 되는 사람이 목사님. 이스라엘은 아주 간단하게 말을 드리면은 원래 미국 유학 준비하다가 실패해가지고서 간 게 이스라엘 유학이었습니다. 만약에 이스라엘에 가서 정말 딱 한 군데밖에 볼 수 없다 라고 한다면, 야, 그럼 예루살렘을 가세요. 네, 예루살렘을 가셔서 확실히 많이 보고 배우고 느끼기, 많이 보고 배우려면은 일단은 박물관이 이제 가성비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이스라엘 박물관이 진짜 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가이드 끼고서는 이스라엘 박물관 한 바퀴만 도셔도 진짜 하루 만에 이스라엘에 대한 대부분의 이야기들은 다 들을 수 있을 거예요. 동요로 하나 알려줄게요. 그러면 굉장히 쉬운 동요. 이거는 제가 성지순례 오신 분들에게 가끔씩 알려드리는 그런 동요인데, 여러분 샬롬 알죠? 샬롬. 네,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샬롬. 그 다음에 하베림. 하베림이 뭐냐면은 친구들 하면 무슨 뜻이겠어요? 그렇지. 아, 언어 천재야. 그래서 샬롬 하베림 하면은 안녕 친구들. 그래서 샬롬 하베림, 샬롬 하베림, 샬롬 샬롬. 그 다음에 따라해 볼게요. 레히트 라옷. 그래서 레히트 라옷. 그래서 트는 거의 묵음 해가지고 레히트 라옷. 이게 뭐냐면은 두고 보자. 웃길라고 했던 얘기인데 진지하게 받아들여서 당황스럽네. 그래서 see you later, 다음에 또 만나. 이런 뜻. 그래서 레히트 라옷. 그래서 샬롬 하베림 하면 이제 안녕 친구들. 샬롬 하베림 안녕 친구들. 레히트 라옷 다음에 또 만나자. 레히트 라옷 다음에 또 만나자. 두고 보자 말고 다음에 또 만나자.
자, 우리가 드디어 전북 신안 증도에 도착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펄펄 눈이 옵니다. 여러분들 올해 이렇게 눈 보셨어요? 네, 여러분들 이게 바로 랜선 성지순례의 또 다른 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여기 이제 증도에 와서 드디어 우리 문준경 전도사님 순교 기념관에 왔는데, 자, 이곳에서 우리 이제 전도사님께서 어떠한 인생을 사셨고 또 어떻게 순교를 하셨는지 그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를 따라서 오시죠. Follow, follow me, follow me. 자, 이곳은 인간 문준경 전도사님의 삶에 대해서 소개해주는 그러한 곳입니다. 전도사님은 이곳 전라남도 신안군 암태면 수곡리에서 1891년에 셋째 딸로 태어나셨다고 해요. 근데 그때 당시에 사회 관습은 어땠었냐면은 여성들에게 교육을 가르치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관대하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교육에 대한 열망은 있었지만 배움을 넉넉하게 받지 못했던 전도사님은 어린 시절을 그렇게 보냈어요. 그러한 문준경 전도사님이 17살에 가정도 좋은 가정 형편이었고 또 총명하기로 유명했었기 때문에 일찍 17살에 결혼을 하셨다고 해요. 17살에 결혼했는데 시아버지가 굉장히 좋으셨어요. 그래서 이 시아버지가 교육에 대해서 열심히 있는 이 문준경 전도사님의 마음을 아시고, 새아기야, 너 글 배우고 싶지? 하면서 시아버지께서 직접 이 문준경 전도사님에게 한글을 알려주셨대요. 그런데 그 시아버지가 그렇게 지내다가 돌아가시게 돼요. 돌아가시게 되면서 이 문준경 전도사님은 계속해서 그 시댁에 사는 것이 아니라 오빠가 살고 있는 목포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목포에서 계속해서 삭바느질을 하던 문준경 전도사님은 어느 날 복음 전도자를 만나게 됩니다. 집에서 계속해서 이러한 바느질 기계로 바느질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복음 전도 부인이 와가지고 복음을 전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복음을 듣고 그때부터 문준경 전도사님은 예수님을 믿기 시작합니다. 복음 전도자 부인과 약속을 하여서 북교동 교회에 출석하게 된 문준경 전도사님은 이성봉 목사님을 만나게 되는데요. 이성봉 목사님은 그때 당시에 한국의 무디라고 불릴 정도로 굉장히 영향력 있는 부흥사이셨어요. 그래서 이 부흥사이신 이성봉 목사님과 함께 더욱더 그 안의 믿음이 점점점 더 뜨거워져 가게 됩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성경을 읽고 성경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뜨거워져 가던 차에 신학을 공부하고자
마음을 먹게 돼요. 근데 그때 당시에 여자가 신학을 공부한다는 것, 특히 남편이 있는 여자가 신학을 공부한다는 것은 금기시되던 그런 때였어요. 게다가 그때 당시에 문준경 전도사님의 나이는 40살이었다고 합니다. 이성봉 목사님의 추천서, 그 추천서 한 장을 가지고 문준경 전도사님은 경성신학대학교에서 신학 공부를 시작하십니다. 그때 당시에 신학교는 6년제였대요. 6년제 공부를 하는데 어떤 식으로 했냐면 3개월은 공부하고 9개월은 교회를 개척해서 목회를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도사님은 3개월 동안 열심히 공부를 하시고 9개월 동안은 자기의 고향인 이곳 증도로 내려오셔가지고 복음을 전하셨던 거예요. 먼저 증도에 오셔가지고 한 곳에서 노래를 부르시는 거예요. 날 사랑하심 이렇게 노래를 부르면 꾀꼬리가 노래를 부르는 줄 알고 사람들이 막 모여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때 문준경 전도사님은 복음을 사람들에게 전하고는 했다고 합니다. 그 신학을 공부하는 동안에 세운 교회만 3개. 여기 보시면 3개의 교회. 먼저 임자도에 교회를 세우시고 그 다음에 증도에 이렇게 교회를 2개 더 세우셨습니다. 이것이 신학을 공부하는 동안에만 세운 교회 개수입니다. 그래서 이 세 곳에 교회를 세우시고 이 세 곳의 교회에서 목회를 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계속해서 이어 나가셨습니다. 신학을 열심히 공부하셨던 문준경 전도사님은 이제 이곳 증도에서 본격적으로 복음 전파 사역을 시작하시게 됩니다. 밀물일 때는 지나갈 수 없지만 썰물일 때는 그 돌이 드러나서 그 돌 위로 지나다니는 길이 있었는데 그 돌을 바로 노둣길이라고 합니다. 신안군에만 있는 섬들이 약 1004개, 그래서 천사의 섬이라고 부른대요. 그만큼 많은 섬들이 있는데 이 문준경 전도사님이 얼마나 많은 거리를 돌아다녔는지 문준경 전도사님이 신은 그 고무신이 1년에 9켤레가 떨어질 정도였다고요. 이 고무신이 얼마나 그게 단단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무신 9켤레가 1년에 많이 걸어다녀서 9켤레가 다 떨어질 정도로 이 전도사님은 복음의 열심을 냈다고 합니다. 문준경 전도사님이 증도에서 열심히 사역을 하시다가 6.25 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6.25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서 북한군이 남한으로 쭉 내려오게 되면서 이곳 증도에까지 다다르게 되죠. 그리고 문준경 전도사님은 이곳에서 체포당하여서 먼저 목포로 이동을 하시게 됩니다. 근데 그때는 또 국군이 그 목포를 되찾아서 그 자리에는 또 북한군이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 문준경 전도사님은 다행스럽게 목숨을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증도에는 또 북한군들이 남아있어서 이 증도에 남아있는 모든 기독교인들을 잡아서 죽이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문준경 전도사님은 증도로 돌아가시고자 했어요. 그러니까 이 모습을 보고 이성복 목사님은 끝까지 말렸어요. 안 된다. 너 거기 들어가면 죽는다. 들어가면 안 된다. 말렸지만 문준경 전도사님은 끝까지 나의 성도들 지키러 가야 됩니다. 그들을 위해서 내가 가야 합니다. 하면서 돛단배를 타고 다시 증도로 돌아오십니다. 증도로 돌아오셔서 이 북한군들에게 문준경 전도사님이 잡히셨어요. 그리고 매를 맞고 죽창에도 찔리면서 계속해서 고통을 당하시면서도 끝까지 나의 성도들은 살려달라, 나의 성도들은 지켜달라 소리를 외쳤습니다. 그리고 그 소리를 못 내도록 북한군은 끝내 총으로 문준경 전도사님을 쐈고 문준경 전도사님은 그 자리에서 59세의 일기로 순교를 하시게 됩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보시는 이 바다가요, 바로 문준경 전도사님께서 순교하시면서 마지막으로 바라보셨던 그 바다입니다. 이 자리가 바로 문준경 전도사님께서 순교하신 그 자리를 기념하는 기념비, 그리고 저기가 바로 전도사님께서 지금 안치되어져 있는 그런 묘지가 바로 옆에 있습니다. 여기 말씀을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문준경 전도사님의 인생을 하나로 요약한 말씀인데요. 요한복음 12장 24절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이 증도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믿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한 알의 밀알이 되어서 사시고 죽었던 문준경 전도사님의 헌신적인 삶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2000년 전 예수님께서 먼저 우리를 위해서 한 알의 밀알과 같은 헌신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 문준경 전도사님도 그렇게 한 알의 밀알이 되어서 사셨고 또 하나님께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지금 그 수많은 복음의 열매가 맺혀질 수가 있었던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러신 것처럼, 그리고 문준경 전도사님께서 그렇게 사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 알의 밀알이 되어서 수많은 복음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우리 모든 Remnant 지체들 될 수 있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